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부산광역시 연제구 연산동에서 오늘 보내주신 기계 중에 하나인데요. 예, 이 재봉틀은 아, 이천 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한국산 재봉틀로 이제 국내에서 생산된 기계가 되겠습니다. 라이온 미싱의 하이 구천오백이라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 통주물의 기계로 아주 견고하고 튼튼한데 두꺼운 옷감에 바느질을 많이 하셨는지 요 가마 타이밍이 틀어졌어요. 그래서 계속 실이 엉키고, 어, 실이 미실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특수하게 제작된, 일본에서 제작된 기계에 타이밍을 맞추는 계기판으로, 게이지로 아, 지금 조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주 정확하게 맞네요. 이 게이지가 굉장히 아, 유용합니다. 이거는 이제 옛날 재래식 재봉틀에 가마를 맞추는 이런 게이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끼워서 그러니까 이 자리에 들어가야 될 반달 대신에 예, 눈대중으로 이걸 조정을 해 놓으면 아무래도 보통의 이제 재봉틀 수리점에서 눈대중으로 제, 어, 이걸 조정을 해 놓으면 옷감이 건너뛰는 수가 있습니다. 얇은 옷감을 박을 때 이 게이지를 이용하게 되면 아주 정밀하게 어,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타이밍 조절을 모두 마쳤죠. 반달을 넣고 요걸 북집이라 그랬죠. 요건 북집, 북집, 요건 북토리 이렇습니다. 이제 북집에 북토리를 끼우는 방법, 방향에 관계없습니다. 요 손으로 북토리를 꼭 붙잡고 요 틈새로 나와줘야 됩니다. 이 세로로 길게 돼 있는 이, 어, 홈으로 나와줘야 돼요. 네, 정확하게 북집이 장착된 모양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이 기어죠. 바느질 패턴 모양을 조정해 줘야 되는데, 아, 오래된 기계이므로 이 기계는 이 커버를 열고 전체 내부를 조정해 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무늬가 나오질, 무늬 바느질 패턴이 나오질 않아요. 직선만 나온다든가, 예, 장시간 한 곳에 놓고 사용하시면 나머지 바느질 기능이 어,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만들어지질 않아요. 이 커버를 열고, 이건 가정에서 요, 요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국내에. 꼭 커버를 열고 오일을 이렇게 폴리를 돌려서 움직이는 부분에 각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은 폴리를 돌렸죠. 또 폴리를 돌리면 회전하는 부분에 이 부분에 실이 엉켜 있다든가 이 크랑크 부분에 각도가 맞지 않는가 이런 거는 오일을 주입해서 일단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봉틀이 아무리 튼튼하고 견고하게 만들어졌다 해도 예, 사용자분께서 분들께서 함부로 다루시면은 예, 기계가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꼭 조심, 살펴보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벨트 부분이죠. 예, 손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이 탄력을 봤을 때 너무 팽팽해도 되지 않고 일 센티미터 정도의 유격이면 되겠습니다. 커버 분리하고 끼우는 거는 요렇게 끼우고요. 요 나사가 약간 깁니다. 이 부분의 나사는 이렇게 사이즈가 긴 사이즈가 이 부분의 나사가 되겠습니다. 벨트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래된 기계들이라서 약 한 이십 년 세월이 흐른 기계이기 때문에 벨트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어, 이 기계가 특수한 벨트이기 때문에 쉽게 끊어지지는 않는데요. 벨트 유격이 틀어져서 소리가 굉장히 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버를 씌워주는 거죠. 커버에도 긴 나사가 왼쪽, 작은 나사가 오른쪽이 되겠습니다.
전면 커버 어, 끼우기 직전의 모양입니다. 이렇게 램프 부분이죠. 예, 이걸 잠그기 전에 설명을 또 드려야 되네요. 수동으로 이 풀리를 돌려서 회전하는 부분에 예, 재봉틀 오일 스핀들유라 그러죠. 이렇게 주입을 해주면 기계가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 근데 청소도 해주셔야 되겠죠. 이런 브러쉬로 내부를 청소를 해주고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청소하는 방법들입니다. 이 부분 하나만 풀고 잠그면은 전면 커버가 열리고 닫히고 하기 때문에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모두 했으니까 위에 실을 끼워야 되겠죠. 위에 실 끼울 때 하나, 예, 오른손으로 붙잡고 팽팽하게 감아서 내려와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실채기를 걸어줍니다. 이 부분을 실채기라고 합니다. 이 기계는 북집이 전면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아, 윗실을 끼울 때도 앞에서 뒤로 끼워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풀리를 돌려서 밑에 실을 끌어 올렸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재봉틀은 아, 스판처럼 얇은 옷감, 쭉쭉 늘어나는 옷감에 지금 보이는 이런 옷감이죠. 이게 옷감이 추리닝 옷감처럼 쭉쭉 늘어나는 옷감에 박음질을 해봐야 됩니다. 혹시라도 건너뛰면 예, 다시 재수리가 들어가야 되죠. 제일 끝부분에 박음질을 했습니다. 아주 새기개처럼 박음질이 부드럽게 되네요. 예, 이쪽 부분에 늘어나는 스판 옷감에 박음질을 했습니다. 앞모양 뒷모양 정상적이죠. 여기 실을 잘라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실을 커팅해 준다 이러죠.
예. 이제 정상적으로 수리가 된 것 같으니까 각종 기능들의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바느질, 예. 정상적으로 바느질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부분은 제가 누수이 말씀드린 땀수라는 겁니다. 사 번에 놓으면 바느질 간격이 제일 넓게 나오고, 삼 번에 놓으면 삼 밀리미터, 예, 이 번에 놓으면 이 밀리미터, 일 번에 놓으면 깨끼 바느질을 할 때 사용되어집니다. 이 버튼은 후진 버튼이 되겠습니다. 옷감을 뒤로 박을 때, 마무리 해줄 때 후진 버튼이죠. 그 다음에 이 패턴 다이얼 기어식이기 때문에 어, 다이얼을 돌려서 맞춰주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그재그 바느질이죠. 누빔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이쪽 바느질은 세발뜨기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잘 됐는데요. 아, 특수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상이네요. 특수 바느질, 요 노란 바탕의 무늬, 요거는 이제 옷에 주머니를 달 때 사용되는 박음질입니다. 청바지 바느질이라고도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예, 옷감이 한번 박음질을 할 때 특수 패턴의 박음질이, 예, 요게 한 번에 직선 바느질이죠. 이거 삼중겹 바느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박음질을 이용하게 되면 어, 요즘 많이 사용하는 옷감의 가장자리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예, 오버록 패턴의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오버록 바느질 땀수라 그러죠. 마이너스에 놓으면 촘촘한 바느질이 되고, 예, 중간에 놓으면 미디움이 되는 거고, 플러스에 놓으면 넓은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버록 패턴 스티치를 할 때, 예, 이 부분이 가장 넓게 놓은 거고요. 플러스에 놓은 거고, 요게 중간에, 중간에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요건 촘촘한 박음질이 됩니다. 오버록 바느질도 어, 조정이 가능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요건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건데요. 예, 오늘 제가 이걸 한번 해볼까요? 예, 요거는 제가 한 이십오 년 전에 사용하였던 건데요. 보세요. 자, 옷감의 밑에 부분에 자수를 놓는다 그러죠. 우리가 그냥 옷감을 놓고 하시면 안 됩니다. 밑에 부분에 신문지나 같은 이런 종이를 하나 대세요. 종이를 대고, 이 기계의 특징이 요게 압력 조절기라는 겁니다. 이걸 탁 누르면 노루발 압력이 힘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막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수틀을 이제 종이를 수틀이라고 생각하고 누빔 바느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예, 이 기계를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다면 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하에 이런 식으로 누빔했죠. 꽃무늬 누빔을 했죠. 자, 이거를 더 응용을 하게 되면 예, 지그재그 놓습니다. 그 다음에 땀수를 촘촘하게 놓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박았던 바느질 했던 부분을 따라서 예, 꽃잎 자수라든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자수도 응용해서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 옷에 추리닝 같은데 이름을 하나 써줘 보겠습니다. 아, 이름을 쓰려고 그러면은 이 폭이 이렇게 넓을 필요가 없겠죠? 예. 예, 제가 임의로 일자 글을 써봤습니다. 자수를. 이거 따라 하시면은 많이 연습하시면 예, 구독자 여러분도 가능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명찰집에 가면은 이렇게 종이를 대고 부직포를 대고 박음질 하잖아요. 요 박음질 끝나면 요 종이를 띄시면 됩니다. 요 일, 일 됐습니다. 그렇죠? 영상을 보시고 아, 많은 도움이 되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은 유튜브 미싱 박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큰 힘을 얻어서 예, 더 좋은 영상으로 구독자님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